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미증시의 하락 여파로 월요일인 오늘 시장이 침체되어 있는 가운데 상승 종목에 비해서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은 상황입니다. 오늘 카카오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전체적인 영향이 큰 흐름인 만큼 시장 관련해서 먼저 이야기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가 소비심리 둔화와 인플레이션 우려의 재부각, 경기에 대한 피크 아웃과 델타 변이 이슈 등이 겹치면서 하락을 했고, 주말이 지난 우리 증시 역시 그대로 여파가 있는 모습입니다. 양시장 모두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스닥의 경우 연기금이 코스닥 오십 종목에 투자한다라는 기사로 인해서 시총 상위 종목들을 중심으로 지수 방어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매 동향은 양시장 모두 개인 홀로 순매수를 보이며 전형적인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적 시즌에 돌입하면서 일단 지켜보자는 신중함이 시장 분위기를 지배하고 있는 모습인데, 델타 변이, 경기 피크 아웃 등 시장에 대한 부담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이는 우려로 인한 조정일 뿐 시장 방향은 여전히 성장에 맞춰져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주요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크게 달라진 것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는 과정에서 오늘처럼 중간중간 조정세가 나오는 것을 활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면서 그날그날의 상황과 이후 전망에 대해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면서 매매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 이후에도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카카오가 최근 횡보를 통한 조정을 거치면서 고평가인지 아니면 이후 성장은 더 확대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고평가 논란은 의미가 없다인지 의견이 좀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카오가 고평가라는 의견에는 이전 공매도성 대량의 매물 출회로 인해서 급락이 나오면서 제동이 걸렸죠. 이후에 다시 상승이냐 아니면 조정이냐 기로에 서 있던 상황인데, 조정으로 인한 횡보가 길어지면서 카카오의 계열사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의 상장 기대감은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의견에 조금씩 힘이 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카카오페이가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받으면서 상황을 보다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면서 최근에 하락을 좀 나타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인데요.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공모가를 산정하면서 비교 그룹들을 들었는데 그 비교 그룹들이 카카오페이의 현 상황에는 좀 맞지 않고 그로 인한 공모가를 좀 너무 높게 잡은 게 아니냐라는 문제로 공모가 산정 기준을 보완해라 라는 요구를 받은 상황입니다. 어, 예를 들면은 오만 원짜리 기업을 십만 원이라고 냈는데 이거에 대해서 왜 십만 원인지 더 설명을 해봐라, 이런 상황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가 더 쉬우실 텐데 지금 오만 원, 십만 원 이 금액은 의미 없이 제가 예를 든 거니까 그냥 이런 상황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페이의 상장 일정이 이로 인해서 차질이 좀 불가피하게 되었는데 정정 요청을 받으면서 기존 증권신고서의 효력이 정지가 되고 정정보고서를 제출을 해야지 정지되었던 일정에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요. 언제 정정보고서를 낼지는 모르겠지만 카카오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결국은 눈치를 좀 보면서 공모가를 좀 낮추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최근 아이피오 붐을 통해서 상장 기업이 상장 초기에 높은 공모가와 상장 당일 급등으로 인한 슈팅이 나오고 이후에 빠르게 주가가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러한 아이피오 붐으로 인한 거품을 미연에 방지를 하겠다라는 의도로 풀이가 되는데요. 이미 크래프톤과 에스디 바이오센서도 증권신고서 정정 요구를 받은 바가 있죠. 오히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카카오의 주가도 영 힘을 못 쓰고 있고 횡보 흐름에서 소폭 하락이 더 나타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카카오 주가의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은 당연할 텐데요. 그러면 이제 카카오는 고평가였었고 이제 하락만 남은 거냐? 라는 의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당장의 조정세는 나타나고 있지만 이게 카카오의 그간 주가 상승을 고평가로 치부하면서 이제 하락만 남았다라는 근거가 될 수는 없죠. 공격적인 투자와 플랫폼 기업의 강점을 통해서 기업 가치 성장이 급격하게 나타났고 주가는 그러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실제 성장에 미치지 못하는 상승 정도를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카카오의 고성장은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카카오가 플랫폼의 강점을 앞세워서 여러 기업들을 흡수하면서 덩치를 키우고 있는데 카카오 엔터의 경우는 멜론을 흡수합병하면서 케이팝의 활용도를 높였고 기타 카카오 계열사들 간의 플랫폼 연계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든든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멜론을 품으면서 동시에 플랫폼을 활용한 시너지까지, 이전에 안테나뮤직 지분 투자와 국민엠씨 유재석 씨의 영입이 이루어졌다는 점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면서 카카오 엔터가 이제는 카카오페이와 뱅크 등 카카오 계열사 고성장의 바통을 이어받을 수 있을 거라 말씀을 드렸었죠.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뱅크와 이 페이보다 현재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계열사 중에 글로벌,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계열사가 카카오 엔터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카오의 실적은 여전히 고공성장하고 있고 플랫폼 기업의 매출 근간인 광고와 커머스 부문 역시 전년 대비 큰 폭의 성장, 그리고 전분기 대비해서 훨씬 더 큰 성장, 착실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업 가치의 성장은 여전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카카오의 단점, 카카오페이 공모가가 너무 높으니까 낮춰라 라는 금융감독원의 요구, 이로 인해서 카카오가 고평가가 아니냐 하는 우려감이 증가했다.
카카오의 장점, 주가를 결정짓는 가장 정직한 근거인 실적이 고공성장하고 있다. 플랫폼 기업의 근간인 광고와 커머스 분야가 함께 빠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 내수 시장에서의 파이 갈라먹기는 그만, 이제는 세계로 뻗어나가야 하는 이런 상황에서 카카오엔터는 타파스, 레디쉬를 인수하면서 세계 시장 공략을 본격화하였고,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멜론을 흡수합병하면서 케이팝을 활용한 연계 시너지까지. 카카오 모빌리티, 뭐 택시에 이어서 대리기사, 주차, 퀵서비스까지 시장 규모를 계속해서 넓혀가면서 성장을 하고 있고, 이외에 상장에는 차질이 있었다고는 하나 페이와 뱅크, 그리고 뭐 카카오 게임즈도 오딘 통해서 잘 나가고 있죠. 아직 성장 초기라 알려지지 않은 계열사들도 무궁무진한 상황에 단순히 이 공모가 산정 문제, 공모가 까짓 거 그냥 낮추면 되죠. 어차피 성장하면서 주가 올라갈 텐데. 카카오 게임즈도 아이피오 붐으로 인해서 공모가가 높게 잡혀서 하락을 했다라는 말들이 많았지만 지금 주가 결국 신고가 갱신도 했었고 추가적인 상승 앞으로도 노리고 있는 상황이죠. 앞으로의 꽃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꽃들 더 이쁘게 피라고 비가 잠깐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는 이후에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를 하셔도 될 종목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후에 다시금 추가적인 상황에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에서 투자금 삼천만 원 이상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 주식대가 공식 리딩 일 개월 이용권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증권사 제휴만 맺어주시면 되는 조건인데요. 이게 뭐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통신사 번호 이동 같은 개념이다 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연락 드리도록 하니 그때 궁금하신 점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